영카로 하자고? 아니, 나 영카로 그런 걸 못해. 영카? 각이냐? 난 되던데. 야, 일로와, 엎드려. <laughs> 좋아. 지금 내가 컴퓨터를 새로 딱 했는데 어 이제 캡처보드가 이제 됩니다, 여러분. 정말 다행스럽게 돼요. 어, 된다 된다 된다. 좋아, 자막 뜬다. 완벽해, 완벽해. 이걸 원했어. 이런 걸 원했어. 그렇지, 이런 걸 원한 거야. 오늘은 약간 실험 방송, 실험 방송. 내가 캡처보드를 샀는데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잖아요. 보시면 캡처보드 때문에 지금 겁나 부드럽게 잘 돌아갑니다, 게임이. 심지어 화질도 좋아요. 화질도 겁나 좋아. 자, 그럼 게임 시작 눌러놓고 자, 해보자. 간단하게 일단 어, 스피드전 공방 한 판 돌아보면서 일단 얼마큼 잘 되는지 한번 느껴보자. 아씨, 추방당했어. <laughs> 얼마나 잘 되는지 한번 느껴보자고요, 우리. 방이 없냐? 아, 또 추방당했어. 아, 이게 레전드에다가 이제 엘원 따나오면 이게 문제라니까. 자꾸 추방당해. 게임을 할 수가 없어. 좋아, 좋아. 자, 일 등 한번 먹어보자, 우리. 아, 그래, 저희 왕클랜 많이 지원해 주시길 바랍니다. <laughs> 왕클랜 요즘 사람이 없어. 자, 화질부터 지금 짱짱이고 부드럽습니다. 아, 그렇다고요? 아, 감사합니다. 아, 이게 내가 진짜 예전에 와이파이로 연결했을 때 그 시절로 말하자면 어 겁나 끊기고 화질도 안 좋아가지고 시청자들이 많이 <laughs> 애먹었죠. 아, 노이만 깨면 된다고요? 아, 노이. 야, 이거 한 김에, 한 김에 노이 라이센스도 한번 클리어해볼까? 아, 못 깨면 개망신인데, 근데? <laughs> 영카로 하자고? 아니, 나 영카로 그런 걸 못해. 영카? 각이냐? 가자, 영카. 영카 가자. 영카로, 아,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
뭔 개소리야!
이게 영카랑, 어, 내가 그냥 해도 한 몇 초가 남거든요? 그렇기 때문에 아마 상관없을 것 같아, 영카래도. 아, 야, 부스터 모으는 것부터. <laughs> 야, 부스터 모이는 것부터가 일단 안 걸리는데? 야, 이거 하라고 하는 놈이 누구야? 야, 엎드려. 개망했어, 이거. 아, 지금 이십 초 남으면 어쩌자는 거야? 야, 이거 안 돼. 야, 지금 이십 초 남으면 못 들어가, 이거. 아!
아, 내 눈!
포기합시다.
난 되던데. 야, 일로와, 엎드려. <laughs> 아니, 내가 어디서 실수했지? 어디서 실수? 아, 그, 그거 박지 말았어야 했는데 거기서 박아가지고. 아, 하지 말자. 어, 저는 그걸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 시키지 마세요. 저는. 저는 깰 때도 나는 로디 노베면 이거 들고 겨우 깼어. 진짜 영 점 오 초 남기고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제가 예쁘게 이거 꾸며놓은 세이버 타면서 그냥 놀겠습니다. 시참 아까 했고 오늘은 일단 시험 방송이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참하시면서 그때 가, 같이 좀 재밌게 놉시다. 그때
Two thousand years later.
오 구역, 오 구역, 오 구역, 오 구역. 아, 노익 좋아요. 노익 나쁘지 않아. 노익 같은 건 나쁘지 않아요. 왜냐면 엘원 맵이기 때문에 그나마 좀 내가 잘할 수 있어. 와, 좋아요. 엘원 깨신 분들이라면 다 할 수 있겠지. 다들 이 분 구 초 안에 들어오시기 바래요. 야, 이거 이 분 구 초 안 나오면 이거 엘원 반납해야 한다. 인정하나? 안 나올 것 같은 이 불길한 느낌 뭐지?
A few moments later.
아, 잠깐만! 망했다가 안 나온다. <laughs> 아, 잠깐만! 야, 나, 아, 씨, 뒤에 쳤어. 어, 잠깐만, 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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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? 어? 어, 잠깐만. 반납 가기하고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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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아, 찔초. 아, 이런 대리합니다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아, 이거 초반에 사고 나서 그래요, 여러분, 이거. 사고만 아니었으면, 아, 잠깐만, 이거 좀 자존심 상하는데? 야, 방장 내놔, 방장 내놔. 아, 씨, 야, 야. 아니야, 아니야. 나, 어, 노익이 이 분 구 초 안 나온다고? 아니, 초반 사고만 피하면 나온다니까요, 여러분. 이번 맵에서 내가 다시 이 분 구 초 안 나온다. 그러면 지금 라이센스 뭔가 가지고 노익 깨는 거 인증합니다, 진짜. 야, 공방에서 이 분 구 초 다 나와요, 여러분은. 레전드는. 챌린저까지 힘들 수 있어. 근데 레전드인데 공방에서 안 나온다? 이거는 진짜 심각한 거야. 초반에 사고 겁나 많이 났거나 아니면은 그냥 못하는 거야. 대리인 거야. 자, 밖에 할게요. 자, 라인 좋죠. 라인 좋죠. 굉장히 좋아요. 어, 이거 왜 붕 뜨지? 어, 잠깐만, 망했다. 어, 잠깐만.
잠깐만!
와우.
일 회도 나와, 일 회도 나와, 일 회도 나와. 와. 이 분 오 초, 이 분 오 초.